강한 사주야. 팔자가 세다는 거야, 팔자가.
네네.
사주들이 센 여자들이 대체적으로 조용하게 못 살아. 그리고 결혼이 늦어. 일로 파트너로 보면은 좋게는 안 들어오는데, 이 여자는 어린 남자하고 살면 안 된다니까. 그리고 여자가 홍기가 어렸을 때 아예 뭘 맞을 때 했어도 이 여자는 이혼을 했어.
이 이소라 씨 유튜브에 나왔어요, 신동엽 씨.
그리고 신동엽 씨는 지금 뭐 아이 낳고 잘 살잖아.
네.
만약에 이소라하고 결혼을 했으면 못 살았어. 안녕하세요, 꽃대신당입니다. <laughs>
두 명의 남녀 사주를 가져왔는데 이분들은 사귀는 사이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좀 생각을 하는지. 여자 남자 어떤 각각 사람이에요?
이 여자는 좀 극성 맞고 지랄 맞아. 그리고 자존감이 되게 강해요. 그리고 강한 사주야. 팔자가 세다는 거야, 팔자가.
네네.
남자는 약간 뭐랄까 약하다? 이 여자에 비하면 되게 약해요.
뭐가 약간 기가.
기가 약하다는 거지. 그리고 이 남자는 지금 변동, 변화. 올해는 문서 운도 있었을 것이고, 작년 올해는 뭐가 승진이 되든지 아니면은 상을 받든지.
네.
근데 일로 파트너로 보면은 좋게는 안 들어오는데,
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?
뭐 나쁘게 생각은 안 해요. 근데 뭐 서로 관심이 그렇게 뭐
각각 이성 운은 어때요?
팔자들이 기구하지. 사주들이 센 여자들이 대체적으로 조용하게 못 살아.
네.
그리고 결혼이 늦어. 남자는 많아도 맨날 뒷발로 차요. 그러니까 이 여자는 똑똑한데 아까 전에 딱 느는데 그러잖아. 지랄이다 그러잖아. 그러니까 지랄 맞아 진짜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박복하는 것도 좀 있지.
본인은 노력을 하나요?
노력은 해도 나이가 이제 중년 나이잖아. 근데 아무나 만날 수 없죠, 이런 여자들이. 이런 사주들은 좀 방송 활동만 전념으로 해야 돼.
여자분 그러면은 평생 결혼 못해요?
아니, 그러진 않아요. 결혼보다는 친구 같은 애인은 있을 수 있는데, 이 여자는 특히나 남자가 나이가 어리면 안 돼요.
아,
그러니까 얘도 만약에 애인이었다면 얘가 젊잖아.
네네.
젊으니까 뭐가 안 돼도 안 됐을 거라고.
사실 선생님 이분들 20년 전에 애인이었어요.
그래, 이 여자는 어린 남자하고 살면 안 된다니까. 그리고 여자가 홍기가 어렸을 때 아예 뭘 맞을 때 했어도 이 여자는 이혼을 했어. 그러니까 그때를 넘겼지만은 이 혼인이 이 여자가 조금 힘들어.
누군지 알려드릴게요. 남자 유명한 사람이에요. 신동엽 씨.
여자는 이소라라고 모델이에요, 모델.
아, 신동엽 씨는 지금 결혼해서 잘 사잖아.
아, 맞아요.
이소라가 지랄 맞았다니까.
아, 이 이소라 씨 유튜브에 나왔어요, 신동엽 씨가.
아, 친구처럼.
그게 23년 만에.
아니, 그러나 저러나 뭐 어찌됐든 인연자가 없어서 그런 거야. 이소라 씨는 글로벌 해야 돼. 외국 남자가 더 맞아.
어,
그리고 신동엽 씨는 지금 뭐 아이 낳고 잘 살잖아.
맞아요, 맞아요. 근데 아무튼 네.
근데 만약에 이소라하고 결혼을 했으면 못 살았어. 선택은 둘 다 잘한 거야. 아픔을 안 겪고 그때 그냥 서로 간에 그렇게 된 게 더 좋은 거야. 아니면 진짜 지금보다 더 나이 먹어서 만나고 하면 또 참으면서 살 수는 있어. 이제 인생의 논이 되니까.
어. 이소라 씨는 언제쯤 좀 결혼 운이 좀 들어올까요?
내년부터는 너무 좋아요, 이소라 씨. 내년서부터는 문서운이 가까이. 근데 이소라가 건강이 안 좋다. 특히나 목 쪽으로. 기관지, 목, 후두염 이쪽으로 안 좋아, 이소라가.
신동엽 씨는 내년부터 어때요?
내년부터는 조금 운이 꺾이는 운이에요. 왜 운이 나쁘면 연예인들은 구설부터 나거든. 그러니까 매사에 조심해야 돼, 신동엽 씨는.
술을 너무 좋아해서 사실 건강도 좀 걱정되거든요, 신동엽 씨.
신동엽 씨는 건강해 보이지 않아요. 생긴 것도. 건강해 보여? 안 보여, 나는. 건강 챙기세요.
아.